안녕하세요, 바네사입니다. 어, 이렇게 얼굴 보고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음, 제가 그간 여행 영상들만 올리느라고 딱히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에 대한 정보를 전달한 것 같진 않아서 어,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어, 찾아뵙게 됐습니다. 어, 우선 제 소개를 드릴게요. 저는 어, 팔십구 년생이고요. 작년 이천십팔 년 시월에 여기 뉴질랜드 워홀을 오게 되었습니다. 뭐 지금 이천십구 년이기 때문에 서른하나, 여기 나이로는 서른인데, 어, 비교적 좀 늦은 나이로 워홀을 오게 되었어요. 뭐 남들이 흔히들 말하는 막차 타고 왔다라고 하는 케이스가 제가 바로 그 케이스인 것 같아요. 음. 어, 전공은 항공비서과이고, 어, 졸업은 관광과로 했어요. 저는 승무원 준비를 하다가 호텔에 입사해서 총 육 년간의 호텔 경력이 있습니다. 음, 총 세 군데의 호텔에서 근무를 했고 다 특일급 호텔이었어요. 어, 식음료팀하고 프론트의 경력이 있고요. 한국에서 마지막으로는 프론트 슈퍼바이저로 있었어요. 어, 제가 워홀을 오게 된 계기는 외국계 호텔이다 보니까 영어를 사용하는 게 사실 일상이에요. 상사인 총지배인님부터 손님들까지 거의 다 외국인이었고 모든 서류 작성, 이메일 작성, 뭐 회의까지 모두 영어로 진행이 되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매니저로 올라가는데 점점 영어의 한계에 다다랐다고 해야 되나? 어, 사실 사원일 때는 주어진 매뉴얼대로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없었는데 매니저가 되니까 호텔 모든 직원들에게 나가는 리포트라든지 뭐 이메일이라든지 다 영어를 사용해야 되는데 제가 영어가 너무 부족하니까 <clears throat> 어, 스트레스를 너무너무 많이 받았었어요. 보통 호텔은 어, 컴플레인이 나면 그 컴플레인을 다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 보고를 하는 것까지 다 리포트를 작성을 해야 되니까 사실 매일매일 컴플레인이 일어나고 사건이, 사건이 터지는 게 호텔 일이다 보니까 아무리 제가 매일매일 영어를 사용한다고 해도 이게 어느 정도까지만 영어가 늘고 그 이상으로는 잘 안 늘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예전에 사실 스무 살 초반에 호주 워킹홀리데이 붐이 있었을 때 제 친구들도 호주를 다녀왔고 저도 만, 저도 호주 워홀을 가려고 했었는데 음, 커리어 단절이 걱정이 돼서 계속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못 가게 됐고, 어, 이러다가 더 못 가겠다 싶어서 음, 준비를 하게 됐어요. 처음에 캐나다로 준비를 했는데 캐나다 워홀은 랜덤으로 invitation 발송이 되다 보니까 합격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포기를 했고, 음, 그 와중에 어, 다음 주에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 선착순으로 음, 삼천 명 받는다 해서 뉴질랜드에 대한 정보가 없이 비자를 신청해서 합격하게 되었고 그래서 오게 되었습니다. 뉴질랜드 워홀을 오기 전에 준비한 것들이라면 어, 사실 거의 모든 워홀러분들이 영어 공부 꼭 하고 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음, 영어가 단기간에 늘 거였으면 그전에도 영어를 잘했을 거라 생각해요. 제 생각으로는. 그래서 저는 저의 경우에는 저는 공부에 취미가 없기도 했고 음, 영어를 잘 못하기도 했고 호텔에 근무하면서 영어가 많이 는 케이스예요. 제 영어 수준은 인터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취미가 뭐, 미드 보는 거였기 때문에 음, 리스닝이 완전 부족하지는 않은 상태였어요. 그래서 나는 오기 전에 영어 공부를 좀 못하겠다, 나는 공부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음, 그냥 내가 좋아하는 장르의 미드나 영화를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물론 비비씨라던가 영어 강의라던가 공부를 하고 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저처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볍게 미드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어학원을 다녀야 될까요? 저도 한국에서 어학원을 다닐까 고민을 했었는데 어학원 다닌 친구들 말을 들으니까 다들 추천하지 않는다, 돈이 아깝다라고 해서 어학원 등록을 하진 않았고 저는 <clears throat> 대신에 어학원 다닐 돈으로 현지인들을 사귀어서 영어를 늘리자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뉴질랜드 와서 한 이 주에서 삼 주 동안은 진짜 매일매일 술 마시면서 현지인 다니는 펍을 무-, 일부러 찾아갔어요. 그래서 친구들 사귀고 그렇게 영어를 쓰고 영어에 대한 감을 좀 다시 잡아갔던 것 같아요.